병원이야, 병원. 병원이야, 병원. 한 번에 50원 병원이야. 병원이야, 병원.
조용히. 응, 조용히. 뭔가 저 피네 저게.
아빠 볼게, 아빠. 쭉 빼. 응? 세 번째 물고기 참돔. 자, 아침 지금 시간이 몇 시야? 6시 18분입니다. 6시 18분. 아이들 다 깨워서 지금 <laughs> 잠자는 걸 깨가지고 낚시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출발하려고. 그리고 이제 1시간 동안 열심히 또 가다 보면 저희가 원하는 낚시터, 정성바다 낚시터라고 제가 자주 가던 곳이긴 한데 한번 그곳에서 오늘 하루 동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출발! 고고! <laughs> 애들이 다 지쳐가지고 지금 <laughs> 졸려가지고. 자, 출발합니다. 네, 여기가 톨게이트 중에 물항 톨게이트입니다. 여기가 지나갈 때 얼마씩 나가는지 제가 해서 리뷰 다 올려드릴게요. 총 토탈에서 이동 비용이라든가 정성 낚시터 낚시 비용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다 해드릴게요. 물항입니다. 물항 톨게이트.
요금 1,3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들으셨죠? 요금 1,300원. 요금 1,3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현재 진입도로는 제3출입 고속도로입니다.
<laughs> 아, 바깥에 보세요. 지금 찍혀야죠. 아빠가
찍었어. 어? 찍고 있어.
자, 여러분 바깥에 보세요. 해 뜨는 거 완전 그림 같습니다. 와, 멋있다. 저 옆에 또 봐봐, 승윤아. 와, 저기 아파트 단지 쫙 봐봐. 구름 낀데. 새철구름 낀 거 봐. 그죠? 아파트 단지. 지금 보면 하늘이 새철구름이랑 어둑어둑한 새철구름이 와, 엄청 멋있어. 뒤쪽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고 옆으로는 어두운 구름이 쫙 깔렸어요. 여기 아파트 단지 쫙 보이죠? 되게 멋있어요. 풍경 보세요. 와, 저 앞쪽에. 와, 하늘이 되게 멋있어요, 지금. 자, 지금은 고잔 톨게이트입니다. 여기 요금은 1,300원이고요. 지금 네, 고잔 보이시죠? 고잔. 아, 뒤쪽에 지금 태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잔 땡똥.
요금 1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요금 1,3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보자.
여기 맨날 우리가 오던 데야?
맞아. 맨날 오던 데야.
지렁이 있어.
지렁이 있어. 개지렁이 있어.
개지렁이 여졌다. 헤헤, 맞지?
지렁이.
지렁이 만져야지.
지렁이 만져야지. 또 서원이가 좋아하는 또 지렁이 만져야지.
새우 있어?
새우 있지.
새우 상하면 고양이가 맨날.
자, 여기가 송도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인천대교 가기 전에 있는 아파트고요. 자, 여기 인천대교 지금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옆에 보면 바다가 보이죠? 바다! 바지선들이 수십 척이 떠 있어요, 지금. 바다 풍경. 야, 좋다. 오늘 날씨를 잘 맞췄나봐요. 너무 덥지도 않고 너무 춥지도 않고. 또 이런 날에는 또 물고기 잘 안 나오는데. <laughs>
아빠가 하는 거잖아.
근데 아빠가 가면 항상 물고기가 안 나와, 그지? 짜증나.
아니야, 아빠 예전에 엄청 많이 잡았잖아.
아, 예전에는 엄청 많이 잡았지. 잡는 날도 있고 못 잡는 날도 있는데.
아빠가 오늘 똥소리야?
똥손 댈 수 있는 확률 없지. 아, 서원아, 아빠에게 힘을 줘야지. 힘. 여기 다리 그 중간입니다. 중간 다리. A.
이거 뭔가 계속 이 선 보다 보면 뭔가 막 옆에 보면 뭔가 움직여.
맞아. 되게 멋있죠, 여러분? 다리 이거 중간에서 잡아주고 있는 이걸 뭐라 해야지? 다리 기둥? 네, 기둥 두 개가 아주 멋있게 있어요. 저번에 다리 만드는 것도 궁금해서 한번 그 유튜브를 봤는데 신기하더라고요. 다리 만드는 기술이. 물 바닷속에 기둥을 세워서 쌓아 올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더라고요. 되게 신기한 기술이더라고요.
아니,
우리나라가 또 이걸 거의 세계에서 제일 잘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속에서 어떻게 찍어 저걸?
물 속에다가 진공 상태로 만들어서 거기에 거푸집을 만들어서 시멘트를 넣어서 쌓아 올리는 방식이야.
왜 진짜.
진짜 신기하지? 자, 인천대교 마지막 구간 톨게이트 요금은 5,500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5,500원입니다.
띵동.
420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우리 착한 레비 형이 속도 제한을 알려주고 있어요.
박스형 과속 단속.
어? 다리 없앴다. 아니, 와, 잘못 들어섰다. <laughs> 잘못 들어섰어요, 여기 지금. 다리를 없앴다, 이거. 자, 자, 도착했습니다. 다리가 없어지는 관계로 옆길로. 자, 여기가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주 다리를 부셔놓으니까 어디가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네. 자, 여기로 들어가면 정성 바다 낚시터 도착입니다, 여러분. 이제 내비도 고생했어요. 일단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은데? 한 두세 사람 보이네. 자바리 포인트에서 잡고 계시는구나. 자, 계산하고 올게요. 좀만 있으면. 서원이 화장실 안 가도 돼요?
같이 가야 돼.
화장실 갔다 와. 자, 용품 보세요. 13만원. 방비랑 주말에는 여기가 방값이 6만원인데 평일날은 4만원입니다. 4만원에 낚시 비용 9만원, 그리고 지렁이 새우 만원. 그래서 총 13만원입니다. 총 13만원. 네, 샀어요. 우리 공주님 좋아하는 새우 지렁이.
새우 고양이 진짜 좋아하는데.
맞아, 엄청 좋아하지.
고양이 밤에 맨날 나타나가지고 뺏어 먹던데.
셀프 손질이 어디로 갔지? 25번.
밤에 맨날 고양이가
열려있는데?
자, 도착.
아빠 맨날 밤에 고양이가 이거 훔쳐먹어.
열려있네? 공주님 먼저 내려서 짚어. 네, 앞에서 찍어.
어.
여기 들어가서 찍으라니까.
아, 춥다.
들어가면.
이거 맞아, 여기가?
맞아.
25번 맞네, 방가로. 안 끊었어. 안 끊었다니까. 지금 보일러 틀어.
아니야.
아니, 보일러 틀으라고 들어가서.
들어가서.
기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게 오면 못 먹어 제가. 너무 이거 사람인데 안 치고 도와줘, 손 혼자 도와줘. 라면도 끓여 먹고 여기서 먹고 왔어? 열렸네. 나왔어. 라면도 끓여 먹고. 들어가서 안 먹자.
한 마리. 아빠 잘생기게 잘 나와?
응.
잘생기게 나와야지 아빠.
응.
아들아. 못생기게 나오면 무슨 소용이야, 그치? 잘생기게 나와야지.
아휴, 모자이크 해달라야겠다.
응? 모자이크 처리해야 멋있게 있어야 되나? 이게 이렇게.
통편집해주세요.
갱깡 여기 쏙 있나 봐. 쏙 있으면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데 쏙이야 쏙. 저곳은 쏙이야. 에휴, 지렁이 이만큼만 남기고 다 따먹었네. 머리 까고 이렇게 다리 까고 머리 까면 돼 이렇게.
엄마 많이.
이번에 여기에다가 이자.
다 가져가.
응.
한 마리 잡으면 그냥 한 마리 먹어야지. 뭐해?
영상
아빠, 저거다 새우갖고 물고 있는 거야?
응.
나도 깔래.
까봐.
해, 재밌겠다.
찍어줘. 새우 까는 거. 머리 자르고 머리를 먼저 손으로.
진짜 비. 아,
까봐.
깔 거야.
머리를 먼저 자르고 머리를 자른 다음에 머리 자른 다음에
따. 손을 따. 손을 따?
응, 뜯어. 아니, 비틀어 이렇게 이제 머리.
아,
그냥 해, 그냥 괜찮아.
내가 할래. 아니, 그냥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선수 진행할게요.
뿌리고 새우 머가리.
그래서 이거 다리를 빼고.
응.
오빠, 나 머리도 한 손가락으로
됐어, 이제 아빠 찍어줘.
나 똥 뗄 건데?
괜찮아, 해도 안 돼, 그거. 그렇지. 이 머가리를 이거 자르고 그 머가리를 잘라버려. 그리고 그냥 이거 여기는 자르고 없어. 그냥 대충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자르는 게 아니라 손가락 손으로 자르는 거야.
응. 아, 칸막이 잘라버렸다. 아.
어, 깔끔해.
그다.
나 이미 찍었어.
또 왔어. 어디? 응.
알아서 그냥.
돌도 많고 고양이도 많고 지렁이도 많고.
아.
응?
사람들 어떻게만 잡혀.
몰라.
이게.
이따 둘 다 던져.
둘 다 던져. 아야, 치지 못하면 치지 마. 낚시대 목 치면 안 돼.
검지로 요 밑에 이걸 잡아. 됐어? 잡고 검지로 살짝 잡아, 살짝 이렇게.
그래서?
이걸로 살짝 잡아, 살짝. 살짝 잡아. 어. 됐어?
응.
됐어?
뒤로 해.
그리고 아니, 아니, 하지 말고 잡아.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잡아. 손으로 잡아.
아, 막 잡아, 막 잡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언더로 잡아서 이렇게 해서 던지면서 이걸 검지로 놓는 거야. 하나, 둘.
나.
그렇지.
안 먹어.